안녕하세요, 클링킹입니다. 이거는 이런 방어형 페이퍼 블레이드의 제 올리아드를 접어볼 건데요. 이 올리아도 색종이는 세 장이 필요하고요. 저는 이런 색종이들로 접을 건데요. 친구들은 어떻게 접을 건가요? 일단 접는 방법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펼쳐주세요. 이렇게 가로 세로 대각선 주름이 생겼죠? 그 다음에 이 손이 이 손이 만나도록 방석접기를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방석접기를 다 모았으면 한 번 더 가운데 꼭지점에 가운데에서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전부 펼쳐주세요. 전부 펼치면 이렇게 색종이의 원래 모습이 돌아왔죠? 그 다음에 이 가장자리가 이 주름에 만나도록 문접기를 해주세요. 자, 문접기를 다 하고 여기 이 선이 있죠? 이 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양쪽을 당겨 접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이 모양으로 똑같이 만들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한번 접고 여기를 손가락 하나를 집어넣어가지고 세워가지고 사각주머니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이 모양을 세 개 모두 다 만들어주세요. 자, 이렇게 됐으면 프레임 바깥쪽 이 부분을 여기 프레임 바깥쪽 끝에 만나도록 이렇게 다 펼쳐서 접어주세요. 자, 이 다음에 이 끝부분 있죠? 이 아래쪽 끝부분도 똑같이 이렇게 올려 접어주세요.
자, 이렇게 됐으면 프레임의 기본형이 완성됐고요. 이 안에 들어갈 코어를 접어줄 겁니다. 코어는 자, 녹색으로 접을 건데요. 녹색이 위로 오도록 해서 네모 네모로 접었다가 펼쳐주세요. 자, 이 다음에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. 자, 이 다음에 이 바깥쪽 부분을 이렇게 벌려 접어주세요. 여기도 벌려 접어주시고, 여기도 벌려 접어주시고, 여기도 벌려 접어주세요. 그리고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. 자, 이 다음에 뒤집어가지고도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. 자, 이 다음에 또 뒤집으면 여기 안에 무늬가 있는 스텔라 코어가 완성됐어요. 이 스텔라 코어를 아까 접었던 프레임 안에 끼워 넣어줄 겁니다. 먼저 두 군데 먼저 집어넣고 나머지 두 군데는 프레임을 좀 벌려서 집어넣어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. 그리고 이 프레임 바깥쪽 부분을 전부 닫아줍니다. 자, 이러면 사각주머니 모양이 다시 되돌아왔죠? 그리고 이제 이 선이 요 저보다 편 주름에 만나도록 이렇게 올려주시고, 여기도 올려주시고, 아예 덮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 안을 이렇게 내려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를 펼쳐가지고 여기 안쪽까지 집어넣어 주세요. 그냥 집어넣어도 괜찮고요. 잘 안 되는 분들은 한번 접었다가 펴가지고 안쪽 틈으로 숨겨줘도 괜찮습니다. 자, 이거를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만들어주세요. 자, 이렇게 됐으면 이제 프레임이랑 코어랑 합쳐진 프레임 코어가 완성됐어요. 그리고 이 바깥쪽 부분을 이렇게 올려 접어주세요. 여기도 이렇게 올려 접어주시고 여기 한 칸, 두 칸이 있어요. 한 칸, 두 칸을 넘겨야 되는데 한 칸을 넘긴 다음에 이 코어 바깥쪽 부분 두 칸을 넘겨주세요. 한 칸, 두 칸, 한 칸, 두 칸. 자, 이렇게 프레임이랑 코어가 완성됐고요. 이렇게 해도 잘 도는 것 같지만 여기에 그립이 있으면 그립을 자꾸 더 세게 돌릴 수 있어요. 이런 그립 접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립은 파란색으로 접을 거고요. 마찬가지로 네모, 네모, 네모로 접었다가 펴주세요. 자, 이 다음에 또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. 자, 이 다음에 또 이 바깥쪽 부분을 이렇게 올려주세요. 자, 이렇게 다 됐으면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. 자, 방석 접기가 다 됐으면 또 뒤집어가지고 또 한 번 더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.
그 다음에 뒤집으면 그립이 완성인데요. 이 그립을 이렇게 요거 한 군데를 이렇게 다 올려 접어주세요. 올려 접어주고 뒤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접어주세요. 세모로 한번 접고 좀 펼친 상태에서 이거를 한 번씩, 한 번씩, 한 번씩, 한 번씩 세모를 해주고 이렇게 오므려 주세요. 그러면 이런 스텔라 그립을 아까 접었던 프레임 코어에 끼워 넣어주세요. 한 군데, 두 군데, 세 군데, 네 군데. 자, 끼워 넣어주면 됩니다. 그리고 이게 가운데에 만나야 되니까 이렇게 좀 당겨 줘가지고 가운데에서 만나게 해주세요. 자, 전 가운데 만나 한번 돌려볼게요. 잘 도는 거 보니까 전 가운데에 잘 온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 이제 완성입니다. 이거를 완성입니다. 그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만들기랑 종이접기로 돌아올게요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
안녕.
근데 이게 너무 많이. 역시 방어형이 오래 가네.
2, 1, go shoot.
빨라 얘도. 밸런스.
야, 헤란이도 통 하나 니거 있어야 되겠다, 야.
3, 2, 1, go. 우와.
오.
마마 아기.
슛.
마마 아기.
모모 애기? 어, 모모 애기 잘 있었네.
레전더리 블레이드 저라. 우와. 2, 근데 이거 색깔 예쁘지 않아?
진짜 예쁘다.
이 양면으로 구분해줘야 되겠다. 헤라야, 그지?
무슨? 그럼.